공주 마곡사에 상주한 범자지자 범진스님이라고 합니다. 첫째,
문을 닫아야 되겠어.
여러분들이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이산여산 꽃이 피니 분명코 봄이로구나. 봄은 젖어 왈간 말은 세상사 쓸쓸하더라. 나도 어제 청춘 일러니 오늘 백발한심모나. 내 청춘도 날 버리고 속절없이 가버렸으니 왔다가 줄 나는 보물반저 쓸데있나. 고마웠다가 가려거든 가거라. 네가 가도 여름이 되면 누구 방저영말이라. 옛부터 일러 있고 여름이 가고 가을이 돌아오면 한로 상풍 요란해도 제절을 꼭 뱉지 않는 황국 단풍도 어떤 가을이 가고 겨울이 돌아오면 낙목간 천찬바람에 백설만 펄펄 휘날리는 세계가 되고 보면은 월백 설백 천지백까지 모두가 백발의 벗이로구나. 우리의 인생은 말이야, 태어나면 늙고 늙으면 병들고, 병들으면 우리가 다시 나온 고장으로 돌아가는데, 우리가 단 40도 못 사는 이 사바세계에 우리가 즐겁게 멋지게 살지 않으면은 우리 인간 몸 받고 나왔다는 걸 후회합니다. 아, 육도 중생은 소, 돼지, 개, 말 다 그렇게 그런 축생도 잘 사는데 하물며 인간의 만물의 영장인데 어찌 이렇게 고민하고 고통받고 걱정하고 시시비비하고 남 원망하고 시기질투하고 이렇게 살 필요가 없어. 우리는 다 같이 오늘 이 시간 이후부터 남을 내가 칭찬하면은 남도 나를 칭찬하는 캐치프를 해가지고 우리가 좋은 말만 하고 삽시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네, 박수요. 박수, 박수, 박수. 아, 대단하시죠?
그런 뜻에서 내가 이번에 생전 85세 되는 올해 내가 나이인데 85년 만에 경주에 가면은 <laughs> 하하, 나 참 기가 막혀. 무슨 강사라고 이번에 추분에 신경주대학 서라벌 예수대학에서 웃음 강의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남부 저 대학의 김영식 웃음 박사가 한국에서 제일 웃음 포교를 잘하는데 그분은 저기 기독교신데 이 웃음 포교에서 웃음으로 포교하는 사람은 불교에는 나밖에 없어. 그래서 이번에 가서 웃음을 포교했는데 여러분도 한번 웃으면은 오장육부의 그 질병과 이 쌓였던 적폐가 쏟아져 나가고 없어져. 다 같이 한번 나같이 웃어봐요. 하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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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하하 아하하하.
하하하.
이렇게 하면요, 남근이 뻘떡 일어나요. <laughs> 어? 아니, 이제 자꾸 해보타면은, 이제 자꾸. 그래서 웃음이 좋다는 거예요. 웃음은 오장육부의 모든 노폐물을 다 소멸을 시킵니다. 머리가 맑아져. 그래가지고 이번에 제가 강의해가지고 50만 원을 벌어왔습니다. 왜 그러냐면, 아니, 잘한다고. 잘한다고.
대단하시죠? 예, 이럴 때 박수를 드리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웃지 않고 사는 인생은 죽은 인생이야.
어? 여러분들 얼굴 다 보면은 여러분들 이 얼굴을 이렇게 보면은 저 사람이 잘 살았느냐 못 살았느냐는 우리가 말년을 보면 알아.
맞습니다. 네, 그렇죠.
말년을 보면 그 사람이 영화행으로 애기처럼 웃고 사는 사람은 병이 없어. 그런데 매일 남 질투나고 시기나고 남 승인하고 매일 시시비비만 사는 사람은 일찍 죽어. 왜? 전부 이 안이 있어서 이 육분이 전부 말이 병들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까지 쌓였던 노폐물을 잠시라도 또 오래 살려면 저하고 같이 웃읍시다.
에이,
하하하 하하하 아하하하 이렇게 다이아만큼, 저 다이아 반지처럼 소리가 나와야 돼. 응? 이게 춤은 안 돼도 그렇게 하면은 우리가 이 건강의 비결이더라.
대단하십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남의 잘못된 얘기 보지 말고 남을 칭찬하는 인생 한번 바꿔요. 그리고 자꾸 웃고.
좋아요. 네, 네.
실천하겠습니까?
할 수 있죠?
네.
네. 오늘부터 네, 실천하겠습니다.
아, 좋다. 그럼 제가 또 한번 소리, 이제 전라도 가서 밥을 얻어 먹으려면 호랑이를 한번 불러야 돼.
네네.
헌평천지 늙은 몸이 광주 고향을 버려하고 제주어선 빌려 타고 해남으로 건너갈제.
얼쑤. 다. 얼씨구.
흥양에 돋은 내는 보성을 비춰 있고 고산의 아침 안개 영암을 둘러 있다.
얼씨구.
태양날씨 우리 성군 예약을 정흥하니 선태육경은 순천심이요 방백수령은 진안군이랑 고창성에 높이 앉아 나주 풍경을 바라보니 먼장군보 높이 뜨는 칭칭한 익산이요 백리 탄양에 흐르는 물은 구부 구부 만경인데 용담의 맑은 물은 이안이 용안처녀 능주의 붉은 꽃은 곳곳마다 금산이라.
좋다. 얼씨구. 아,
남원에 봄이 들어 각세 화초 무장하니 나무나무 임시유 가지가지 옷가로다. 풍속은 화순이요 인심은 하늘인디 철은 무주하고 서해는 영광이라 창평한 좋은 시절 무한을 일삼문이 산용 공사는 나가이요. 우리 형제 동복이로구나 농사하는 옥구 백성님 피사이가 둘렀으니 삼천리 추운경은 호남이 으뜸이로다. 거드렁거 허리고 놀아보세. 내가 사실 고수가 없어도 내가 잘합니다.
참 대단하시죠?
아니 고수가 있어야 되는데 고수가 없어도 우리가 이제 우리 세상을 이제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우리가 손바닥을 치면서 진도 아리랑 한번 합시다.
네. 아, 네.
다 같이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아라리가 난데 아리랑 아라리가 난데 문경새재는
예, 좋아요. 가나 좋다. 여기 가수, 박수 여기 쳐다봐. 여기
땡구댕가 고향 구가 눈물이로구나.
됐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네, 가져가세요. 네.
다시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난데 아리랑
좋다. 아라리가 났네.
아라리가 난데 너다가 또 나가세. 저 다리 엎어지도록 또 나가세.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춤야 동야 내 팔을 비거라. 저게가 높고 낮고든 내 팔을 비거라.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망경 창파에 둥둥둥둥대 어기여차 어여기여라 어를 적어라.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이게 우리 소리야. 우리 소리를 오장육부에서 끌어내가지고 배에서.
박 선생님,